서대문구 홍제동은 역세권과 거리가 멀어 줄곧 교통에 대한 불편이 제기됐던 곳 중 한 곳입니다. 홍제동에서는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 밖에 다양한 생활 속 불편을 논의했습니다. 오신영 기잡니다.
서대문구 홍제동 일대입니다. 홍제동은 대부분 지하철역과의 거리가 멀어 주민들의 불편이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곳입니다. 지난 2010년 유진상가 인근은 도시환경 정비사업지구로 지정됐지만 조합원 간의 갈등으로 지난 2016년 사업이 중단됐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의 불편은 지속되는 상황. 지난 14일에는 홍제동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생활 속 불편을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이날 역시 교통에 대한 불편과 보행 환경 개선에 대한 내용이 집중적으로 논의됐습니다.
남편이랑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팔짱을 끼고 걸어가면 다른 사람들이 지나갈 수가 없어서 한 줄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길이 노후화돼서 울퉁불퉁해서 유모차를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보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 서대문구는 2016년 중단됐던 유진상가 인근 정비사업을 재추진해 보행 환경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문석진 구청장이 공약으로 내세우는 홍제역 인근 지하보도를 만들어 역세권 범위를 넓히겠다는 구상도 내놨습니다.
구도심이다 보니까 이게 정비가 되지 않고서는 그 보도를 넓힐 방법이 없습니다. 홍제동 권역을 좀 정비를 해야 되겠다. 그 중에서도 인왕시장 부분을 정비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이 밖에 주민들은 도로 한가운데 위치한 전신주와 교통 불편을 유발하는 시설물에 대한 불만도 제기했습니다.
전신주라든가 어떤 교통 신호체제에 의해서 상당히 난잡합니다. 겨울철 같은 데에는 이게 브레이크를 잡아도 차가 밀립니다. 그럼 바로 앞에 있는 전신주 때문에 교통이 참 위험해지고 그런 또는 많은 이제 혼잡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일종의 교통섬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쪽 이제 세무서길에서 나와가지고 좌회전하는 차량들이 이쪽으로 와서 저기서 대기해야 되는 공간이거든요. 이제 저게 없게 되면 교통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더 검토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신주와 교통체계 변경을 위해서는 한국전력공사와 경찰의 협력이 필요한 상황. 홍제역 인근 지하화는 2020년에나 착공될 계획이고 유진상가 인근 정비사업 재추진은 아직 상인들의 의견 수렴 단계여서 당분간 주민들의 불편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